실례합니다.
야, 너 설마 빈손으로 왔냐?
야, 내가 온 게 선물이지 마.
선물은 무슨.
야, 집 깔끔한데?
야, 나 주말에 이케아 갔다 왔거든? 가서 한 달 월급 다 썼잖아.
한 몇백 썼겠네.
살 게 너무 많아.
하긴 나도 처음 자취할 때 하루 종일 오늘의 집만 보긴 했어.
인정.
근데 뭐하냐 거기서?
나 지금 요리하고 있잖아.
야, 네가 요리를 한다고?
당연한 거 아니냐? 계속 배달 음식 먹으면 돈도 많이 들고 건강에도 안 좋아.
야, 나도 처음 자취할 때는 맨날 요리해 먹고 그랬거든. 결국 귀찮아서 배달 음식 시켜 먹는다. 너 내가 한 3주 본다.
그건 너고 난 계속 해먹을 거야.
아유, 그러시든가요. 야, 이 책은 뭐냐?
아, 그거 자기 전에 보려고 샀어.
아, 네가 책을 본다고?
아니, 나도 이제 자취도 하고 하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보려고 샀지.
야, 이거 냄비 받침대로 쓰면 딱이겠는데. 이것도 내가 한 2주 본다. 아, 뭐야, 맛있는데? 괜찮네.
원래 유튜브 보고 따라하면 평타는 쳐.
인정. 어떠냐? 자취해보니까?
일단 엄마 잔소리가 없어서 좋아.
그렇긴 해. 나 이제 술도 먹을 수 있고. 소주 없냐?
아, 뭔 소주야.
아, 그냥 반주하자는 거지.
나 안 먹어. 나 술도 끊을 거야, 이제.
네가 술을 끊는다고?
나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볼 거라고 얘기했잖아.
개가 똥을 끊지. 내가 난 일주 본다.
아, 뭔 일주일이야. 나 진짜 술 안 마실 거야. 야, 너 다 먹었으면 집에 가. 나 이거 정리 마저 해야 돼.
가라고?
어, 가, 빨리.
아, 온 지 얼마 됐다고 벌써 가래.
아, 나 이거 치우고 빨리 정리해야 된다고. 빨리 가.
아, 진짜 가?
가, 빨리.
진짜 가?
어, 가.
야, 이게 다 뭐냐?
뭘 뭐야, 집이지.
야, 너 안 되겠다. 자취 7년차 고인물의 솔루션 들어가겠습니다.
무슨 솔루션?
종량제 봉투 이런 거 여기다 그냥 두면 안 돼. 벌레 꼬인다고.
알았다고.
야, 여기 내가 치울 테니까 너 가서 욕실 좀 치워. 빨리!
알았어. 아유.
야, 이거 무슨 냄새야?
나 지금 뜨거운 물에 락스 넣어서 화장실에 뿌리고 나왔는데?
야, 뜨거운 물에 락스 섞으면 안 돼. 그럼 위에 가서 나와.
아닌데, 이거 유튜브에서 효과 죽인다고 했어.
효과가 아니라 널 죽였지 마. 락스는 차가운 물에 희석해서 닦는 용도로만 써야 돼. 절대 뿌리는 거 아니야.
아, 그래?
그래, 진짜 조심해야 돼. 너 그리고 락스 살 때 마크인지 보고 샀어?
무슨 마크?
생활화학제품 안전기준 확인 마크. 그거 왠지 보고 사야 돼.
어, 알았어. 와, 아, 진짜 힘들다.
야, 자취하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야. 어? 집안일하고 밥 해먹고 하니까 얼마나 힘든 건데.
엄마 보고 싶다.
나도 엄마 보러 가야겠다. 나 간다.
아, 엄마.
너 엄마 잔소리 듣기 싫다고 나가더니 뭔 일로 전화를 했대?
아, 그냥 전화했지.
혼자 살수록 더 잘 챙겨 먹고, 어? 집 잘 치고 살아, 알았지?
엄마,
왜?
보고 싶어요.